이 5가지 증상 절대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. 시작은 단순했지만 결국 다리 절단까지 간 사람도 있습니다. 당뇨병은 천천히 죽는 병이라 불립니다. 하지만 무섭게도 초기에 눈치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. 오늘 알려드리는 5가지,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위험합니다. 첫 번째, 이유 없이 살이 빠집니다. 다이어트도 안 했는데 근육이 녹고 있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계속 물을 마셔도 갈증이 멈추지 않습니다. 세 번째, 밤마다 소변 때문에 자주 깹니다. 하루에 3번 이상 깨는 분들 무조건 확인하세요. 네 번째, 작은 상처가 며칠이 지나도 낫지 않습니다. 다섯 번째, 아무리 자도 피곤합니다. 이건 그냥 피곤한 게 아니라 당이 세포에 도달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이 5가지는 모두 당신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습니다. 무시하면 눈, 신장, 심장 차례대로 망가집니다. 지금 바로 가까운 내과에서 혈당 검사 받으세요.